언니들, 가을이면 빠질 수 없는 게 또 뭐다 뭐다. 엄마야, 자켓이다, 가죽 자켓. 자, 우리 언니들, 가죽 자켓 뭐 20만원, 30만원 줄 이유가 없어, 언니들. 왜? 트렌드는 변해가니까 하나 사가지고 5년씩, 10년씩 요새 안 입습니다, 언니들. 자, 요 정도 퀄리티, 언니. 보들보들한 양 피 가죽처럼 언니들 그런 느낌 바로 전달 받을 수가 있고요, 언니들. 안감도 겨울까지 우리가 입을 수가 있습니다. 자, 하나를 입었는데 어때요, 언니들? 제가 브라운 톤하고 코디를 맞췄잖아. 그러니까 자켓만 보여주고 이러면 언니들, 언니들 코디 못하잖아. 요렇게 한번 입어보시기 바랍니다. 요 아이 또 가을 버전으로 나왔습니다, 언니들. 자, 그래서 나는 키가 작고 좀 세련되게 좀 볼륨감 있게끔 입고 싶다 이러면 언니들 몸에다 자꾸 보톡스를 넣어봐요. 이렇게 콜라겐이 막 흡수가 되잖아, 언니. 자, 그래서 요렇게 우리 언니들 세련되게. 하지만 키 작은 언니 걱정을 마세요, 언니들. 요렇게 아쉽다. 여기 요 아이템은 5에서 66까지 밖에 안 돼요, 언니들. 자, 그래서 우리 언니들 키 작고 조금 왜소한 언니들 요렇게 한번 코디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언니들을 위해서 준비한 아이템은 언니들만 입으시라고. 자, 우리 구독자 언니들만 문자 아래 링크 클릭하시가 연락 주시면 됩니다.